안녕하세요, 엔토스 정봉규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아주 기초적인거, 디테일한 소싱 팁이라던지 아니면 사용팁에 관련된 것까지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동영상으로 매뉴얼을 만들려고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인데요. 엔토스를 알고 있는데 어떻게 접근을 해야할지, 어디에서 엔토스에 대해서 어떻게 문의를 해야할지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가장 많이 쓰는 이제 포털 사이트죠. 네이버에서 엔토스를 검색해 보셔도 되고요. 엔토스를 검색하시면 엔토스라는 회사가 몇 개가 있어요. 이렇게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 아래 설명글에 해외 구매 대행 자동화 솔루션 요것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걸 클릭하시고 나서 엔토스를 찾아서 들어오셔도 되고요. 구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엔토스 해외 구매 대행 자동화 솔루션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시고, 또 다음에서도 엔토스 해외 구매 대행 자동화 솔루션 클릭하시고 이렇게 홈페이지를 찾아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또는 그냥 바로 웹화면에서 ntos.co.kr을 클릭하고 접속하셔도 됩니다. 엔토스가 어떤 건지 좀 알고 싶다 하실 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고객센터, 고객 게시판 클릭 후 문의사항에 대해서 남겨주셔도 되고요. 저희 제일 하단에 있는 대표전화 1833-6749 내선번호 3번입니다. 엔토스는 내선번호 3번입니다. 홈페이지 메인에도 전화번호는 나와 있습니다. 1833-6749번에 내선번호 3번 누르시면 엔토스에 대해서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는 저희 창업연구소 카페에서 카페 글쓰기 클릭하시고 게시판 선택을 엔토스 문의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문의 내용을 적어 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24시간 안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카페에서 엔토스 관련 글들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엔토스에 관련된 궁금한 것들, 문의사항들은 엔토스 홈페이지의 고객 게시판이나 창업연구소 카페의 엔토스 문의 게시판 또는 1833-6749 내선번호 3번으로 연락 주셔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